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내연산 벨비아 50 가지고 촬영을 했었는데요. 한 롤을 다 못 찍었었죠. 총 12컷 중에 8컷 찍고 돌아왔는데 남은 4컷 촬영하기 위해서 제 집에서 가까운 여기 경주 옥산서원에 잠시 왔습니다. 지금 8월 말이고요. 날씨는 여전히 온도가 31도 이렇긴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옥산서원 입구부터 쭉 굉장히 큰 고목들이 이렇게 지붕처럼 그늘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그늘 아래 있으면 그나마 살짝 이제 시원한 감이 들고요. 실제로 한참 더울 때는 이렇게 그늘에 들어와도 막 시원한 느낌이 없었거든요. 정말 후덥지근한 느낌이었는데 이제 정말 8월 말 이제 가을로 접어드는지 굉장히 아주 약간의 시원함이 요 바람에 묻어나서 촬영할 만한 날씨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내연산처럼 막 땀이 흠뻑 젖을 그런 컨디션은 아닌 것 같고요. 제가 오늘 촬영할 곳은 여기 옥산서원에서 옥산서원 안에 들어가지 말고 또 바로 앞에 한 10m만 앞에 나가면은 아마 세심대일 겁니다. 마음을 씻는 곳이라는 의미를 담아서 아름다운 바위들과 바위 사이로 흐르는 폭포들, 벨비아 50 가지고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앞에 있는 풍경, 그러니까 아주 작은 폭포가 이렇게 하단에 흐르고 있고요. 그 위로 이제 나뭇가지가 굉장히 멋스럽게 쭉 지붕처럼 덮고 있는 이 풍경을 스퀘어 포맷으로 촬영해 볼 생각입니다. 자, 노출 한번 측정해 볼게요.
지금 검은색 바위는 EV 9.5고요. 이제 하얗게 떨어지는 폭포는 9.2, 거의 비슷하네요. 저 너머에 있는 나뭇잎은 역광인데 EV 11 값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한 9.5와 11 값은 한 스탑 반 차이 나네요. 바닥에 돌 자체가 검은색이니까 이 검은색 자체를 한 2 스탑까지 떨어뜨리더라도 존 시스템상으로 존 3잖아요. 그러니까 디테일이 거의 있을까 말까 한 이제 암부라서 오히려 검은색이 제대로 검은 돌처럼 표현될 것 같고, 이제 너머에 있는 오히려 녹색의 적정 노출을 EV 12 값에 맞추면은 하이라이트 날아가는 걸 최소화하면서 슬라이드 필름 안에 이 대비가 어느 정도 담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F11에 15분의 1초로 하면 EV 11 값에 노출이 잡히게 됩니다. 살짝 그 물 흐름을 장노출로 담아 볼게요. 자, ND64 장착하고요. ND 꽂고 나면은 지난번처럼 같은 실수 반복하면 안 되겠죠. 렌즈에서 벌브로 바꿔줍니다. 3초긴 하지만 그래도 릴리즈 장착해주고요. 자, 확인합니다. 벌브, 그리고 초점, 다크 슬라이드 빼주고 mirror lockup. 3초를 세볼 텐데 외국 유튜버였던 것 같아요. 장노출 잠깐 줄 때 이렇게 초를 세는 방법인데, 미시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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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시시피. 이렇게 발음도 쉽고요. 딱 네 글자를 말하면 진짜 1초에 가깝더라고요. 그래서 미시시피, 미시시피, 미시시피로 3초를 카운트 해보겠습니다. 미시시피, 미시시피, 미시시피.
막상 나뭇잎을 정노출로 EV11에 촬영해보니까 슬라이드 필름의 관용도 때문에 아래쪽 검은 바위는 디테일이 보이지 않는 존 2까지 떨어져 버리네요. EV10으로 촬영했어야 했나 봅니다.
혹시 그 미시시피 말고 그 1초를 카운트 할 수 있는 좋은 우리말 있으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두 컷 찍고요. 잠시 좀 한숨 돌리고 있는데, 여기가 보면 볼수록 너무 멋진데요. 왜냐면은 여기 뒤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옥산서원, 이제 회재 이언적 선생이 지은 서원이고, 또 바로 앞에 나와 보시면 세심대인데, 또 세심대 풍경이 이렇습니다. 여기 지금 이쪽이 이제 물이 이렇게 흐르거든요. 흘러서 물이 쭉 흘러서 이렇게 좀 고였다가 뒤로 빠져서 이렇게 시원하게 폭포수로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실제로 프라이빗 풀 같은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재밌는 거는 이렇게 보시면은 계단을 만들어 놨어요. 아마 이 바위 전체가 원래 평평했을 겁니다. 제 추측인데, 여기 프라이빗 풀을 이용하기 위해서 바위를 깎아 가지고 계단을 만든 느낌이고, 그림이 딱 나오죠. 보시면 여기서 편편한 바위 위에 평상이나 이렇게 앉아서 놀고, 바로 옆에 시원한 물에 발을 담그거나 아니면은 그때는 맥주는 없었겠지만 막걸리나 이런 것들, 아니면은 수박들을 이렇게 띄워놓고 시원하게 먹었을 거고, 이제 수영할 사람들은 여기 계단 타고 내려가서 물장구 치고 노는 형태. 야, 진짜 그때 생각해보면 정말 이 서원 자체가 학교였잖아요. 정말 이렇게 주변에 프라이빗 풀까지 갖춘 멋진 사설 학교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다들 여행 좋아하시죠? 저도 여행 좋아하는 편인데요. 특히 사진하고 같이 여행을 하게 되면은 그 시너지가 확실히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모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도 이제 한 3주 정도 뒤면은 이탈리아 돌로미테로 떠나게 되는데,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여행의 재미를 굳이 한번 나눠보자고 하면 이제 전체가 100이라고 봤을 때 그 여행을 가기 전의 즐거움이 40%? 조금 더 쳐주자면 거의 절반 가까운 즐거움이 사실은 여행을 준비하면서 느끼는 그런 설레임, 기대감, 그런 감정들이 오히려 준비하는 과정에서 더 많이 느낄 수 있어서, 저도 사실 이 이탈리아 여행 준비를 거의 6개월 전부터 하다 보니까, 물론 매일 하진 않았죠. 이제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했지만, 자료조사하고 또 어떤 풍경을 어떻게 찍을까, 또 어떤 필름으로 찍을까, 이런 것들을 선택하고 고르고 또 준비하고 이런 과정들이 이 여행 100% 즐거움에서 정말 작지 않게 차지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게 저의 그 MBTI 성격상 J에 또 부합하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여행 준비 과정에서의 즐거움 저는 굉장히 크다고 보고요. 막상 여행을 가게 되면은 실제로 힘든 과정이잖아요. 이제 낯선 곳에서 긴장된 마음으로 이렇게 여행을 다니게 되는데, 또 실제로 많이 걷게 되다 보니까 또 그런 체력적인 힘듦, 정신적인 또 스트레스, 사실 없다고 볼 수 없습니다. 정말 멋진 풍경을 마주할 때 그런 현지에서의 즐거움들이 그런 마이너스적인 요소들로 차감되는 걸 감안한다면은 그래도 한 30% 정도는 실제 여행 중에 느낄 수 있는 것 같고, 나머지 30%, 20% 정도가 오히려 여행 다녀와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진 현상하고 스캔하고 보정하면서 사진 아카이빙하는 과정, 그리고 또 저 같은 경우 유튜브 채널 하다 보니까 여행 중에 찍었던 영상들 다시 편집하면서 시간이 지나서도 오히려 생생한 영상과 이런 소리들을 들으면서 그 현장의 즐거움들을 다시 되새김질하면서 또다시 여행을 떠나는 기분들을 또 종종 느끼곤 합니다. 그래서 여행 전과 또 여행하는 중간, 여행 이후 이 세 가지 단계들이 사실 여행 전체를 저는 뜻하고요. 저 같은 경우도 지금 그래서 지금 한참 이제 어떤 필름 챙길까 또 이제 이런 실질적인 선택의 과정에 있는 시기에 와 있습니다. 이제 이걸로 이제 여행 준비는 정말 마친 것 같고요. 이제 이탈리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